블록체인 비즈니스 전문 방송 불새.
불새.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홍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토큰 economy architect 경영학 박사 이희우입니다.
네, 박사입니다.
네, 다시.
네, 지난 시간에 엄청나게 빠르게 dApp까지를 출시하고 있는 그 링크체인, 라인이 준비한 링크체인에 일본에서 어떤 dApp들이 나오는지 5개 dApp 나오는 얘기 지난 시간에 살펴봤고요.
네. 네. 네.
네, 이번 시간에는 또 불새 어떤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최근에 뉴스가 네.
예전에 그 안드레스 호로위츠가 그 미국의 유명한 이제 VC인데 software is eating the world라고 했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죠. 맨 처음에. 네.
소프트웨어가 세상을 집어삼키고 있다.
그 이후로 말이 여러 번 나왔잖아요.
그래서 예, 소프트웨어가 막 세상을 인터넷이나 모든 걸 바꾸면서 높은 value를 만든다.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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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니까요.
인터넷 초창기 때.
그전에는 계속 하드웨어였는데, 하드웨어가 하고 했는데 소프트웨어였고, 그게 이제 말로 뭐 인터넷이란 말로 바뀌었었고, 모바일이란 말로 바뀌었었고, 최근에 블록체인이란 말로 바뀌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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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블록체인 얘기도 나오고 있고.
네.
예, 그 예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네. 아, 이거 되게 의미심장한 사건이에요, 사실.
그 예. 그렇죠. 예, 제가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F11을 그냥, 예, F11 누르시면 돼.
예, 예.
자, 네.
보시면, 예, 먼저 나온 기사가 몇 개 있는데요.
코인데스크에서 나온 기사. 네. 네네네. 네네.
일단 여기 보시면 BitTorrent to integrate Tron tokens in new incentive model로 나오는데, 비토렌트랑 트론이 그 보상 그런 인센티브 모델을 통합한다라고 나왔어요.
요 기사가 네. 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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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걸 얘기하기 전에 먼저 올 7월에 불과 두 달 전에 트론이 비트토렌트를 인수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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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토렌트는 비탈릭이 얘기도 했던 그 decentralized application의 대표 사례로 뽑혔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네네.
DAO 얘기하면서 Decentralized Autonomous Organization, 그 탈중앙화 자율조직 전에 먼저 탈중앙화된 서비스들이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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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이게 P2P에서 뭔가 sharing하고 이런 비토렌트가 이제 그 대표적인 사례였는데 2004년에 설립이 됐어요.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아, 네. 빨리 됐죠. 네, 네.
2004년에 설립이 됐고 active user 수가 1억 명이에요.
네. 네. 1억 명이, 대단한데.
1억 명인데 트론에게 7월달에 인수됐는데 인수가가 얼마인지 아세요?
네. 얼마인가요?
1,300억, 1억 3천만 불 가까이 돼요.
아, 네.
그러니까 뭐 유저 한 명, active user 한 명당 1달러 너무 헐값에 빠진 뭐 팔리가 아니냐 뭐 이런 반응도 있을 수 있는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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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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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린 거 아니냐, 이런 말 있죠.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왜 중요한 사건이냐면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우리가 늘 블록체인 얘기할 때 탈중앙화라는 뭐 어떻게 핵심 가치를 얘기하고 있고요.
예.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이전에 아예 없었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안 타는 거죠.
비트토렌트처럼 뭐 파일이나 이런 것, 데이터 컨텐츠를 공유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그 전으로 올라가면 우리 지난 어젯밤이에요.
네. 네.
어젯밤에 또 그런가요?
아, 그 그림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뜨거운 열기에 테스 2기 출발하면서 첫 그 발표를 해주신, 아, 제가 성함을 까먹어서 그 대표님이 언급을 하셨잖아요.
잠깐만요. 예.
그거 예, 잠깐 얘기해 주시면 좋을 텐데, 진짜.
예, 그렇죠.
이미지가 어떤 건가요?
잠깐만요.
네.
네.
요 하나 또 가져와. 요걸 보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이것도 이제 확대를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죠. 네. 250% 하시고, 네.
예, 확대를 해서, 어이씨, 꺼지면 안 돼.
네.
따따따따따, 따, 따따.
네, 250%, 네. 커지고 있습니다.
아씨, 왜 이리 밀려, 근데.
네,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꺼야 돼.
아, 네. 네, X 한번 해주시고, 네.
예. 피플, 서버.
네.
그러니까 비토렌트의 정신은 뭐냐면, 중앙화된 그 회사에서 서버를 사가지고 이렇게 효율을 높이는 것보다 극도로 분산해가지고 서버를 분산시켜도 충분히 파일 sharing 되고 다운로드 되고 쓸 수 있다라는 멋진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서버보다, 네, 네. 사람의 파워가 더 크다. 그렇죠. 네. 세대스. 그렇죠. 아, 멋진 얘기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사례가 사실 우리가 블록체인을 얘기하기 전에 분명히 있었고, 또 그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가 처음부터 파일 공유할 때 제일 많이 했던 게 MP3 파일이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예전에 뭐 냅스터란 서비스 이런, 예, 저희 냅스터 다 깔아가지고 어떻게든 그것도 500원 안 내보겠다고 막 파일 찾아가지고 음악 파일.
냅스터, 예. 그러니까.
근데 그 음악 파일 찾을 때 그냥 다운로드를 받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이희우 박사님이 그 음악 파일을 가지고 있고 제가 없으면 제가 받을 때는 냅스터 서버에 가는 게 아니라 이희우 박사님 PC에 있는 걸 서버처럼 이용해서 받는 방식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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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어떻게 보면 집약체이자 총화가 비트토렌트고, 그게 비탈릭도 언급했었던 되게 중요한 사례인데, 트론이라는 회사가, 예, 어쨌거나 블록체인 기업인데, 네, 그렇죠.
그렇죠. 사는데 트론은 그 블록체인 그리고 ICO를 한 기업이잖아요.
네, 네. 그 기업이 인수해버렸다는, 네,
그 회사가 인수를 했는데 그 인수 기사를 보시면 저기 acquired in cash라고 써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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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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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론이, 네, 네, 조 단위가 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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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블록체인 회사가 crypto를 받아가지고 지금 시총이 1조 4천억 좀 넘는 그 시총을 보이고 있는데 캐시로 fiat으로 인수를 해버린 거예요.
네,
예. 근데 비토렌트가 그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고 유저도 많이 받고 있고 그 미국 베이스의 기업인데 얼마나 열받겠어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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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트론에 인수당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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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인수 후에 두 달이 지나서 트론에서 야, 비트토렌트 공짜로 썼는데 우리가 좀 더 트론을 넣어가지고 뭐 빠른 속도를 다운로드를 원한다.
네, 네, 지금, 네, 이런 발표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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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네,
뭐 그러면 우리가 뭐 트론으로 지불도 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저기 업로드를 많이 하게 되면 트론으로 인센티브도 줄게 라는 예, 기사를 이제 발표를 한 거죠.
네, 네, 인센티브도 줄 수 있게 하고, 네, 라는 기사가 나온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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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읽어주시면, 네, 네,
그게 이제 그런 그 메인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이제 서서히 blockchain startups is eating the world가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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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orld, 뭐, 네, 네, 월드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예, 예, 뭔가를 좀 먹고 있다.
뭐 companies가 되는 거고, 예, 기존의 인터넷 서비스를 먹고 있고 그 서비스 그 유저들이 많은 서비스들을 풍부한 그 자금력을 활용해서 인수한 다음에 자기네들의 어떤 그 탈중앙화된 dApp 서비스에 연결시킨다든지 아니면 자기네 코인을 기존 시스템에 넣어서 인센티브를 좀 더 활성화시키는 게 본격화되고 있는 신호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이걸 갖고 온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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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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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도 좀 첨언해서 말씀드리면 사실 트론 프로젝트에 대해서 엔지니어, 그러니까 기술적인 걸 중요시하는 분들 중에는 되게 부정적인 분들도 사실 많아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네.
왜냐하면 이 트론 프로젝트가 생각보다 기술적인 진보나 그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떤 차별성이나 우수성을 많이 보여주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왜요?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트론은 뭐 할 수 있는 게 맞아? 이런 걸 얘기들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그리고 뭐 마켓 메이킹하기 위해서 가격만 너무 끌어올리려고 한다, 거기에 너무 돈을 과도하게 쓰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 비즈니스는 어떻게 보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 일이긴 하거든요.
마케팅만 잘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 네. 네.
근데 그러려면 결국 유저를 늘려야 되고 그 유저가 그 생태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다른 건 뭐 다 타치하고더라도 트론은 비트토렌트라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최소한 뭐 수천만 명 이상 혹은 인지도로 보면 수억 명, 예, 그러니까 수억 명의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이 <coughs> 탈중앙화 정신에 매우 잘 맞게 서비스가 구현까지 되어 있는,
네. 1억 명, 1억 명. 구현돼 있고, 그 서비스 사용자들도 인식이 깨어있죠.
활용되고 있는, 인식이 되어 있는, 그쵸? 그런 데를 어떻게 보면 그 뭐 트론의 가치가 1조 5천억이 뭐 맞는 거냐 거품이냐 뭐 여러 논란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자금의 거의 10분의 1을 과감하게 투자해서, 그것도 말씀하신 것처럼 피앗을 캐시로 바꿔서 그런 회사를 인수하고, 예, 그걸 바탕으로 서비스를 만들겠다고 하는 거는 저는 뭐 나름대로 좋은 방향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탈중앙화에. 그렇죠. 캐시로. 예, crypto를, 예. 네.
왜냐하면 모든 회사들이 기술만 개발하고 기술에서만 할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없잖아요.
블록체인에 제대로 된 서비스 유저 기반 컴퍼니가 없잖아요, 아직은.
없고 게다가 블록체인 쉽게 얘기해서 암호화폐를 다뤄본 사람도 인터넷 인구에 비하면 여전히 1%, 2% 정도 수준이에요.
그렇죠.
그렇다고 하면 결국은 어떻게 인터넷 인구만큼 모바일 인구만큼 유저 베이스를 늘리고 그 서비스를 확산시킬 거냐.
유저 베이스를 늘릴까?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이미 서비스가 잘 되고 있고 탈중앙화 정신과 블록체인 관련된 비즈니스에 적합한 회사를 사는 거죠. 어떻게 보면 사서 그걸 서비스로 만들어내는 건데, 그 1단계를 어쨌거나 트론이 성공시킨 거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앞으로 어떤 모양새를 만들어가는지는 또 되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coughs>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 예, TRX 토큰 remaining online, 예, for longer period of tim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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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더 많은 시간을 여기 그 비토렌트에 쓰게끔 만드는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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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예, dedicating more, 예, their bandwidth.
네. 네.
트론 토큰 갖고 있으면 bandwidth도 넓혀주고 스토리지도 넓혀주고 그리고 빠르고 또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딱 지금 박사님 말씀이 되게 핵심인데, 아까 박사님 이미지 보여주신 것도 서비스보다 사람이 더 우세하다, 더 강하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결국 이 사람들의 충성도 있게 그 서비스를 이용하느냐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많아지고 나면 제가 볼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소위 말하는 부분 유료화예요.
그게 더 확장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더 좋은 서비스, 그러니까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쓸 수 있어.
그렇죠.
근데 더 좋은 서비스를 쓰려면 돈을 좀 내든지, 아니면 네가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기여한 바가 있으면 토큰을 줄게. 토큰을 받거나 토큰을 주는 소위 말하는 이 토큰 이코노미를 기본적인 유저 베이스 위에서 올리게 되면 우리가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얘기할 때 생각했던 더 큰 생태계를 만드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어우, 그렇죠. 그런 전략을 되게 잘 쓴 그런 경우라고 보고, 여기 보면 encourage both new and existing users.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비토렌트가 그 user base가 아마 정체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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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체되어 있는데 신규 유저를 끌어오려면 또 다른 수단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트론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인센티브 정책이 되는 거고, 그 인센티브가 많아진다는 얘기는 아시겠지만 수요가 역으로 많아진다는 거기도 하고, 그러면 토큰의 가치가 올라가고, 네.
네. 네. 그러면 가격을 견인하죠. 가격을 견인하죠.
이게 악순환에서 선순환으로 바뀌어서 하면 계속 시장을 키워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기술 개발이나 이런 것도 잘 따라야 되고 서비스 정책도 잘 따라야겠지만 그런 부분 잘 된다고 가정하면 앞으로 트론이 비트토렌트로 인수하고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는 앞으로 관심 있게 지켜봐도 좋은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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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 그 저스틴 대표가 한 말입니다.
네, 끝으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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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move, 이런 움직임은 The foundation for a new way of content distribution.
네, 컨텐츠 distribution.
컨텐츠 distribution의 공고한 어떤 파운데이션, 기반을 만드는 거다라고.
아, 새로운 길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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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로운 길에 그 기반을 만든다고 하니까.
예, 그래서 비토렌트를 통해서 기존의 뭐 file sharing뿐만이 아니라 뭐 새로운 컨텐츠 distribution을 좀 블록체인 세상에서 꿈꾸는 게 아닌가라는 어떤 그 비전을 읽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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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